자, F 더하기 G를 미분했네. 그럼 F 더하기 G를 미분 안 하면 뭐고?
4x 더하기 10.
4x 더하기 C1. 그 다음에 F랑 G랑 곱했는 걸 미분했네. 미분 안 하면 뭐고? 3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2 이렇게 되겠지. 됐나요? 자, 위에다 0 넣어볼게. F0 더하기 G0은 얼마고?
1.
1. C1 얼마?
마이너스. 아,
1이라니까? 아, 마이너스 1이네. 미안합니다.
아니요.
F0은, 예? 여기 0 넣으면 1이네? 마이너스, 다시, 자, 다시. 이것도 곱하면 얼마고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. C2는 얼마?
마이너스.
마이너스 2.
됐나?
네.
이거 예쁘게 인수분해 되지?
네.
둘 중에 한 개가 F, 한 개는 G겠지?
네.
F0은 얼마?
2.
이게 F겠네. 이게 G겠네. 끝.